할인은요?
아, 할인!
뭐 없냐? 아, 있지 당연히.
할인 있죠. 이, 이걸 얘기하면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꽈트로박입니다. 요번에 원래 큐쓰리가 가솔린하고 디젤하고 같이 있는 차인데 요번에 드디어 가솔린 모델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는 차는 디젤이긴 하지만 똑같습니다. 조금도 변화가 없이 엔진하고 미션만 달라진 차라서 제가 이걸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라이트도 지금 이렇게 깜빡이 디자인이나 이런 전체적인 라이트 같은 거, 엘이디, 헤드라이트, turn signal 다 동일하게 다 들어갑니다. 휠도 동일하게 기존 그 디젤하고 동일하고요. 휠 같은 경우 컴포트 모델은 십팔 인치 파이브 double hub 정확하게 이 디자인이 들어가고요. 프리미엄은 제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실내 같은 경우도 동일합니다. 전혀 틀림없고요. 그리고 오토 기어봉이 저렇게 곱게 서 있는 거, 저 디자인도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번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포트백 모델이 없습니다. 없고 일반 에스유브이 모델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륜 모델이 들어갑니다. 요번에 가솔린 모델은 일 점 사 모델이 들어오길 좀 기대했는데 똑같은 사 기통짜리 이천 씨씨 모델이 들어오고 있고요. 마력수는 백팔십육 마력, 그리고 미션은 가솔린은 아이신 미션 팔 단 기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궁합 같은 경우는 전륜 미션을 잘 만드는 아이신 미션이 궁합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이신 미션을 나쁘다고만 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아이신이나 제트에프나 다 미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근데 아이신 미션도 팔 단 기어가 초창기 큐세븐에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신 미션이 무조건 전륜구동 미션이라는 그런 편견은 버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골프 플랫폼을 그대로 따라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전륜구동 플랫폼의 미션을 만-, 잘 만드는 회사 미션이 들어간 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차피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쿠페형은 안 나와요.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적인 거 일반 프리미엄 모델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고요. 삼십일 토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 그리고 제로백은 구 점 일 초입니다. 공차 중량은 일 점 칠 톤 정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연비죠. 연비는 복합연비 구 점 구 정도 나온다고 하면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 자체가 연비가 조금 더 잘 나옵니다. 그래서 거의 평균 연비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연료, 기름 탱크 용량은 육십 리터짜리 차입니다. 말씀드린 파란색 스모크 색상은 컴포트 모델 휠이고요. 이거는 프리미엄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이 디자인의 이 모델의 엔진하고 미션만 다른 모델, 가솔린 모델이 있습니다. 트렁크 사이즈는 딱 이 정도고요. 한 삼 인 가족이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뒤에 디자인도 다 똑같고요. 뭐가 틀리냐? 뭐가 다르냐면 이것만 다릅니다. 자, 지금 현재 있는 재고가 이제 뭐가 있냐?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시승차를 준비 못하고 전시차도 준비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 있는데 티디아이 빼고 어, 다 팔렸네요. <laughs> 네, 일단 재고는 없고요. 네, 그래도 차가 근근히 들어오긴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할인은요?
아, 할인!
아, 있지, 당연히.
이걸 얘기하면 안 돼요. 이걸 얘기하면 또 제재가 들어오고 하니까 언제든지 여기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시승차는 없어요. 가솔린 시승차는 없고. 그래서 제가 디젤 차량으로 한번 시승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힘듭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